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지사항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카지오키 TV 있잖아요. 여기서 이걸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꼭 할 거예요.
네, 여러분, 카지오키입니다.
안 한다는 게 할 건데,
오늘은 제가 해볼 건요, 좀비고 계정 기부입니다.
여기다가 댓글을 달렸어요. 그리고 구독은 리바이간지 유튜브 하셔야 합니다.
추천 계정인데요.
벌써 4명이에요.
바로 뭐냐면은 하루 플러스 계정입니다.
어이가 없어요. 벌써 110이에요.
이거 이게 88렙이고요. 진짜 너무 짜증나가지고 못 쓰겠네요. 일단 스킨은 우연, 남동진 서생 뭐 이런 거 등등 있습니다.
제 거에다가 다시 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이러면은,
있고요. 좀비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참여 방법은 첫 번째, 구독을 한다. 아니, 첫 번째, 리바이간지 유튜브로 구독한다.
이렇게 되면은, 만약, 이렇게 되면은,
좋은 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포인트가 모아지고요.
이렇게 되시면, 제가, 이번 <coughs> 최석훈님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뭐냐,
당첨이.
포인트 충전으로 이것도 볼 수 있고,
그럼 나머지 분들은 어떻게 된 겁니까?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또 충전도 해서 할 수도 있고, 수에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발 제 유튜브에 다시 어서하겠습니다.
20만 3, 20만 안 맞나?
코가 막혀서 말을 잘 못하는 거고요.
20만 3천
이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쨌든
당첨자는 다음 주
야, 말못이 아니라 모딩입니다. 사실 알긴 아는데
토요일 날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모으면 할 수 있고요.
어디서 알려드릴 거냐면 리바이간지 유튜브 제 채널에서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천인.
이만 뿅.